아, 맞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RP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기소개 RP는 있으면 좋죠. 그냥 귤나라에서 왔다고 하죠. <laughs> 버추얼의 필수 덕목으로 약간 꼽히잖아, RP가. 나름 나도 버추얼 하겠다고 아이폰도 중고로 사고 거치대도 한 4만 5만 원짜리 하고 그랬는데 그냥 나라는 사람 자체가 RP를 별로 안 좋아하나 봐. 난 좀 솔직하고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그래도 저도 나름 버추얼을 가끔 키잖아요. 담소섬이 맞춰주기로 한 버추얼도 있고 해서 만약에 만들어지면 계속 그걸 쓸 건데 그때쯤 되면 진짜 RP를 하나쯤은 그냥 약간 그거지. 명함처럼이라도 이게 만들어놔야 되지 않을까. 그럼 방구석 백수 RP 하죠. 나쁘지 않은데? 방구석 백수 RP 나쁘지 않은데? 진짜 같은 RP 진짜 맞음. <laughs> 전자담배에 빠져 전쟁 영웅을 때려친 현 백수라는 RP를 가신다니 좋습니다. 아니 그 예복 하나 가지고 전쟁 영웅까지 생각한 당신의 상상력이 참 대단한 거 아님? GPT한테 세계관 짜달라고 하면 재밌는 거 잘 짜줘요. 그러면 GPT한테 한번 부탁해볼까? 자, 보여요 이거? 천해양 RP 짜줘 했더니 천해양의 캐릭터 RP를 작성해드릴게요. 성격, 배경, 설정 등을 조금 더 알려주시면 더욱 디테일하게 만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대로 적어볼까? 성격, toxic, 배경, 백수, <laughs> 직업, 백수. 이럼 뭐라 나올까? <laughs> 야, 이거 뭐야? 천해양의 toxic한 성격과 백수라는 설정 그리고 친구 관계를 반영한 RP를 작성해볼게요. 상황 예시, 친구와 카페에서 대화 중인 천해양. 아, 또 취업 얘기냐? 그만 좀 해라. 너는 그렇게 대단해서 나한테 훈수 두는 거냐? 적당히 좀 해. 피곤하니까. 아, 커피 맛은 또 왜 이래? 이렇게 쓴 걸 돈 주고 마시는 내가 바보지. 됐다. 그냥 네 얘기나 해봐. 요즘 뭐 잘난 거라도 있냐? 야, 이거 너무 toxic하지 않아? 이러고 특징. 전자담배를 핌. 오. <laughs> 야, 이거 뭐야? 상황 예시, 스트리밍 중 채팅창과 소통하는 천해양. 아, 또 취직 안 하냐는 질문 나왔네. 야, 내가 방송하는 게 일이거든? 진짜. 그래도 뭐 걱정해줘서 고맙다. 전자담배 한 모금. 이게 내 힐링이니까 참견은 적당히 해라. 아, 그리고 게임 못한다고 또 뭐라고 하면 바로 밴이야. 알아서 <laughs> 귀여워. 야, 이거 아니잖아. 이게 나라고? 죄송한데 전 알아서 귀여워 같은 말 안 하거든요? 이거보단 덜 toxic하게. 이 정도는 아니잖아. 야, GPT 여기서 멈췄는데? 야, 얘 이제 RP 짜다가 머리 깨짐. 오, 됐다, 됐다. <laughs> 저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취직 말고 다른 상황 만들어줘.
게임 스트리밍 중 실수했을 때, 아, 방금 본 사람? 그거 일부러 그런 거야. 아니, 진짜라니까? 게임은 센스지. 실수 같은 거 아님. 뭐라고? 못한다고? 아, 니네가 해봐. 화면 넘기기도 힘들걸? 야, 근데 점점 그럴듯해지는 게 너무 웃김. 제가 취직을 할 수 있을 리는 없고, 그래봤자 프리랜서 아닐까? 프리랜서가 된 상황으로 만들어줘. 프리랜서 일을 하면서 스트림 중. 야, 저 전자담배 한 모금이 너무 얼탱이 없는데 자꾸? 근데 이게 진짜 소름 돋는 게 뭔 줄 알아요? 진짜 내가 말하다가 중간에 담배 필 것 같은 타이밍에 저 전자담배 한 모금이라고 적혀있는 게 너무 충격적임. 아, 요즘 프리랜서로 이것저것 하고 있지 뭐. 정해진 건 없고 그때그때 일 들어오면 하고. 아, 근데 일하다가 게임 좀 하는 거 뭐 어때? 집중 풀릴 때 딱인데. <laughs> 와. 근데 이게 어쩌다가 이 여유롭고 자신감 있는 태도가 들어가게 된 거지? 난 이런 걸 넣어달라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내가 그럼 존댓말을 하게 바꿔줘. 야, 점점 비슷해지고 있어서 너무 무서워. 야, 이거 무섭다. 하지 말자. 그만하자. 야, 이거 무서운데? GPT한테 만족했어 라고 적어놓고. 야, 잠깐만. 마음에 드셨다니 정말 다행이에요. 앞으로도 천해양 캐릭터나 다른 설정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멋진 RP 하시길 바라요. 아, 멋진 RP 하래. 아. 멋진 RP 하시길 바라요가 진짜 충격적임. 와, 멋진 RP 하세요.